Waking up this morning, the last thing I thought I'd be thinking about would be you. I opened up the blinds and saw your hair tie on my windowsill.
괜찮죠? 아니라 하얀색 여름에
Not gonna lie, haven't talked to you in a while. What if I just hit you up?
계란 들고 왔어, 그랬니?
왜?
이따가
다 맞나 보다.
실물이 훨씬 낫고 진짜 착하더라.
그니까.
응, 응.
침 맞아야 돼. 이거 오래 가면. 추워서 오래 갈 수도 있겠다.
물렁 나오고 탁 나오고 이런 게.
근데 몇 개 안 돼. <laughs> 가져온 게 내가. 이렇게 진짜 가벼워. 아, 근데 이거 인공눈물이랑 진짜 약간 한번 써보고 괜찮으면 내가 또 줄게.
서비스겠다.
이거 그냥 완전 100% 히알루론산이어가지고 스킨처럼 씻고 나오자마자 바르면 되고 흡수시키고 다른 것도 바르고.
근데 이만큼 양이 얼굴에 다 돼?
이게 웃긴 게 되게 적잖아.
이게 하루째 아니야?
어.
다 돼.
아니, 얼굴에 바를 때 이게 하루가 아니고 이 한 번 할 때 이거 세 개 다 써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
아, 한 번이, 한 번에.
<laughs> 아니 생각해봐. 우리 스킨이나 이런 거 할 때 팡팡팡팡팡
뭔지 알아? 맨날 우리 언니 집 놀러 가고 막 친구 집 가고 막 이럴 때마다 맨날 나 봤지 파우치 이만하게 바리바리 다 싸들고 가잖아. 남의 거 안 쓰잖아. 나 싫어해서 화장품.
음.
나도 이걸로 그냥 들고 다니려고. 그냥.
오, 생각보다 양 많아.
오, 진짜.
그래, 이게 다 발려진다니까?
어. 아니, 흡수가 엄청 잘 되는데?
나 처음에 안 믿었어.
되게 촉촉해, 언니.
진짜 빨리 없어져.
아니 바로 없어져.
아니, 뿌리자마자 없어져.
<laughs> 바로 없어져.
이렇게 막 원샷
어머나. 뭔지 알아. 아, 그럴 수밖에 없지.
음.
옆에 있는데.
미안해, 그러고 나면.
근데 화장 하나도 안 뜬다.
어, 확실히 안 뜨지.
음.
아, 지금 완전 건조한데도.
맞아, 건조해.
흡수력이 빠르니까 안 밀리나 보다.
음.
그래서 신기하다. 이 입술에도 건조하면 바를 수
음.
나 한 번만 발라보자.
있어. 응.
한번 발라보자. 발라.
흡수 장난 아니야. 싹 흡수돼.
It's not this one, the one before.
Oh, God, here we go. So I went instead. Because, like, that's what mates do, eh? Yeah. I went in there and Dr. Miller was in there. Just woke me up. Oh, no. Me too. Me too. Yeah, it was pretty good. Yeah, one more second, I would have jumped on him like a seagull on chips. Hey. I wasn't sure. Back. I didn't make it easy on you yesterday. Shit happens. Yeah, shit happens.
이렇게 냉장고에다가 넣어놨어요. 이 비스컨투어 앰플 한번 발라볼게요. 직접. 그랬듯이 짜자잔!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생긴 이렇게 또 되게 쉽죠? 아, 진짜 진짜 부드럽다. 이게 진짜 촉촉해서 흡수가 진짜 빨라요. 제가 진짜 악건성이라서 수분 크림을 진짜 많이 바르고 건조한 편이라 아무래도 보습에 좀 더 신경을 쓰는 편인데 이건 진짜 촉촉하고 이번에는 아이크림. 진짜 좋은 게 완전 붉은 제형이라서 바르는데 부담감이 없어요. 이렇게 눈 밑으로. 아시죠? 아이크림 바르는 방법. 이렇게 문지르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톡톡톡톡 짜면 이렇게 나와요. 나이트크림인데도 엄청 부드럽고요. 아니, 흡수력이 진짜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여기 라인들 향이 아예 안 나요. 완전 무향이어서 진짜 건조한데 우와, 이거 바르고 나서 진짜 촉촉함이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듬뿍 바를 필요가 없대요. 다른 제품에 비해서 조금만 발라도 흡수가 빨라서 그렇게 듬뿍듬뿍 바를 필요도 없대요. 자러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은 화장품은 뭐냐면 비스컨투어라는 화장품이에요. 이게 이렇게 일단 저한테 제품 주신 거는 세 가지예요. 하나는 앰플, 아이크림, 나이트크림. 깜짝 놀라실 거예요. 짠! 진짜 신기하죠? 그러니까 얼핏 보기에는 인공눈물처럼 생겼는데 이렇게 하나를 이렇게 꺼내보면 비스컨투어라고 인공눈물처럼 되어 있어요. 진짜 신기하죠? 이게 주 성분이 히알루론산이에요.
이게 히알루론산으로 보습이 가장 강점인데 이 세 가지를 동시에 다 바르면 엄청난 효과를 많이 본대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휴대성 아닐까요? 이게 1회 제공량이라서 저처럼 언니 집에 자주 가서 잔다거나 가벼운 아이로 몇 개만 들고 다니면 며칠은 쓰실 수 있으니까 그게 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한번 써볼까요? 진짜 인공눈물 제가 평소에도 쓰거든요. 똑 따지는 게 똑같아요. 그리고 한번 보실게요. 이게 보시기에는 굉장히 물 같죠? 근데 이렇게 만져보면 끈적임이 확실히 없는데도 촉촉해요. 보통 분들은 느끼실 거예요. 이렇게 적은 양으로 얼굴을 다 바른다고? 라고 생각하시는데 제가 이따가 클렌징 한번 해보고 보여드릴게요. 이게 생각보다 <laughs> 양이 보기엔 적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전체에 펴바르면 충분히 다 흡수를 해요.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방부제가 일단 안 들어있다는 게 제일 마음에 들고, 프랑스의 몽주약국처럼 독일에도 독일 약국에서 판매하는 제약회사 브랜드의 화장품이래요. 그래서 조금 더 성분도 믿음이 가고, 실은 동물을 좀 많이 좋아하는 편이라 동물자유연대라는 기부를 하고 있어요. 동물 구조나 유기견들을 위해서 기부를 하고 있는데 이 비스컨투어라는 회사가, 제약회사가 동물 실험을 아예 안 한대요. 저는 그게 제일 마음에 들어서 이 화장품을 여러분께 소개하고 싶었고, 냉장고에 넣으시면 좋은 게 쿨링감이 있기 때문에 운동 직후나 아니면 피부과를 갔다 오시거나 아니면 여름에 얼굴이 많이 예민해졌을 때 냉장고에서 꺼내서 시원하게 앰플 도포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출근하려고 하는데 약간 이런 식으로 된 원피스고요. 가방은 이거는 포멜카멜이라는 가방이에요. 그리고 벨트로 허리 라인을 보여주고 이렇게만 입으면 참 이쁜데 아직은 날씨가 안 풀렸으니까 저는 사무실에서는 자켓도 걸치려고요.
Yeah, she's going to be fine. It was a bacterial infection.
From the food. Do you hear that, everyone? The food put Boomer in hospital.
Deliveries from Baylor Distributors. The original.
Ma, everything's all right, Dad.
Just want to see you before you go home. Sure, what's up? Breaking that story. Of course. You have to be absolutely sure you're not going to hurt my.
I mean, you right there, shaky? You want to just chill the fuck out? You are sweating
나름 탄수화물 없는 다이어트식 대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재료만 넣었고요. 제가 또 이번 주에 촬영이 있어서 계속 맛있는 거 먹었잖아요, 요즘. 그래서 나름 이런 식으로 해서 저녁 먹으려고요.
This time it's the real deal.
Listen, I made this. She was just trying to help me.
Hey, rules are rules.
Come on, please.
Again.
Oh, welcome back. Oh, how are you feeling?
프라이를 귀찮아서 안 했더니 너무 피부에 소홀했던 것 같아서 <laughs> 프라이를 하려고 합니다.
나만의 personal care를 시작합니다. 9분간 편안한 자세를 취해주세요.